욕은 안 해요. 아! <laughs> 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얀데레 시뮬레이션 <laughs> 게임인데요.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됐다 해서 또 실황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킹식탐님이 한 개 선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번데이. 네, 오늘도 어김없이 다른 거는 됐으려나? 이거는 업데이트 안 됐고요. 이거는 팬티도 똑같네요. 강렬한 빨강을 입겠어. 사진도 지금 아무것도 없고요. 지하 혹시 업데이트 됐나? 아, 지하도 아직 그렇게 큰 업데이트는 되지 않은 걸로. 그러면 학교로 바로 가볼까요? 이번에 업데이트 된 게 어떤 거냐면, 얀데레 취향이, 네, 학교에서 한 학생이나 여러 학생을 스토킹해서 비밀과 약점을 파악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 경우에 그 아이에게 협박 편지 같은 걸 보내는 거죠. 아니면 또는 이제 너에게 상담을 해주겠다라는 식으로 편지를 보낼 수 있어요. 사서함에 편지를 보낼 수 있게 업데이트 됐다고 하더라고요. 오, 저기 뭐 봐. 쓰레기통도 있네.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요? 자, 다른 것도 한번 보도록 하죠. 여기 꽃은 그대로 있는 것 같은데? 옷은 안 바뀌네? 이번에 협박할 아이는 저 보라색 여자입니다. 왜냐면 튜토리얼에서 <laughs> 보라색 여자를, 네, 협박했으니까. 협박한 게 아니라 상담을 해주겠다고 하고, 그 다음에 프리티얼. 근데 항상 어딜 바라보고 있는 거지? 우와, 입술도 화장했네? 좋아.
왜냐면 제가 이 여자를 협박하려는 이유는, 예, 뭔가 굉장히 커서 굉장히 기분이 언짢아요. 예. 나보다 큰 애들은 다 die 시켜야 돼서. 자, 공부 해보죠. 여기서 language를 좀 공부시켜보도록 하죠. 오케이. 이렇게 점심시간 지나고 1시 정도 되면은 옥상 위에 올라갈 거예요, 애들이. 올라가서 애들이 올라가고 있니? 얘들아? 올라가는 거니? 올라가네요. 이 위로 올라가서 오픈. 자, 옥상입니다. 짜잔. 이거 뭔가 생겼죠? 이거? 엄청 때가 뭔가 때 엄청 탄 그런 게 생겼고요. 어우, 스탠바이. 이 여자 둘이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죠? 자, 몰래 몰래 뒤 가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한번 궁금하니까 보러 가죠. 오! 자세를 취하는데?
You haven't been acting like your usual
이거 잠깐만, 이거를 한번 잠깐 대사를 보고 해야 돼서 제가 일본어로, 아, 영어를 몰라서. 자, 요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무슨 일이라도 있어?
self lately. Is something bothering you? Oh, well, it's nothing.
없어.
If you don't want to talk about it, that's fine.
말하고 싶지 않다면 말 안 해도 돼.
But remember, I'm your friend, and I'd never judge you for anything.
하지만 기억해줘. 난 네 친구야. 최대한 네 편이 되어줄게.
I guess
자, 여기서 또 대사가 <clears throat> 나오는데요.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게 있긴 한데.
there's one thing I want to talk about. I'm listening.
계속 말해봐.
Ever since my mom died, my dad's been drinking a lot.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 아버지가 술을 마시기 시작하셨는데 취하셨을 때마다 내 방에 들어와서 아, 됐어.
Sometimes, when he's drunk, he comes into my room and... <sighs> Forget I said anything.
내가 한 말 그냥 잊어줘.
I really, really don't want to talk about it.
말하기 싫어.
자, 말하기 싫어까지 나왔습니다.
What?
뭐라고?
Sounds really serious.
정말 심각한 것처럼 들리는데?
What does your dad do?
아버지가 뭘 하시는데?
Look, I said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말하기 싫다고.
Just leave me alone, okay?
그냥 날 내버려둬.
You don't have anything to be ashamed of.
창피할 것 없어. 그냥 말해줘.
Just tell me what's wrong.
그냥 말해줄까요, 과연 저 여자는?
I'm not gonna say anything else.
이제 더 이상 말하기 싫어.
Please just drop it.
제발 그냥 잊어줘.
<sighs> If you say so.
아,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But now I'm really worried.
하지만 정말 걱정돼서 이러는 거야. 들킬 뻔했네. <laughs> 이 여자아이의 약점을 알아냈습니다. 굉장히 슬픈 얘기죠. 예.
이 둘의 이야기를 엿들어 버렸는데 과연 이 얀데레 짱은 이 이야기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대할지. 라라라라라라. 일단 대화를 많이 해보자. 어딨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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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으로, 이쪽. 인사를 좀 합시다. 선배는 왕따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Hi. 그 다음에 이 아이한테도
안녕?
안녕. 존나 못생겼네.
어? 안녕. <laughs> 뭐 저런 애가 야린담. 반가워.
야, 뭐지? 가슴이 좀 큰데? 오?
안녕.
아! 뭐야, 애들 다 가잖아. 나도 갈래! 나도 갈래! 내려갑시다. 아, 근데 내려가기 전에 아이들의 팬티샷을, 야, 자, 어서 얘들아, 내려와! <laughs> 좋아, 좋아! <laughs> 그래, 마지막 너! <laughs> 아, 좋아! 만족스러워. 아, 어디가! 아, 어우, 들키 뻔했잖아. <laughs> 좋아. 이런 여자가 아니라고. 여기 다른 애 방이잖아? 그렇죠. 밑에다가 뭔가를 한번, 밑에 한번 가볼까요? 사서함에, 아, 사서함에 뭔가를 둘 수 있게 됐어요. 놓을 수 있는. 자, 짜잔. 이게 무엇일까요? 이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건데, 얀데레 시뮬레이션에서는 학생들 사물함에 편지를 넣어놓는 게 가능하게 되었어요. 이제 편지를 통해서 학생들을 특정한 시간에 일정한 장소에서 기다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되겠습니다. 편지는. 그렇다면 어떤 걸 하냐면, 저는 이제 그 영상 본 걸로만 하도록 할게요. 옥상에서 만난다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4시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피니시 보냈습니다. 아, 지각이야! <laughs> 지각이야, 지각이야!
Please try to make it to class on time. Take your seat.
제 시간에 오라고 선생님이 욕했어요. 자, 좋아. 애들 다 옥상에 올라가겠지. 아, 3시 반이네? 그러고 보니까. 3시 반이면 애들 이제 하교할 시간이겠죠? 좋아, 하교할 시간이니까 팬티샷 기대하겠어, 얘들아. 팬티샷, 예! 좋아, 얘들아. 아이, 어디가? <laughs> 아이, 제기를 해. 보라색녀 어딨어? 보라색녀. 보라색녀는 제일 위에서 올려나? 지금 가고 있네요. 편지를 확인하겠죠? 자, 맨 끝에다가 했으니까. 네, 얀데레 시뮬레이션 지금, 자!
Huh? What's this?
어? 이건 뭐지?
자, 러브레터를 발견하고 읽고 있습니다.
Maybe I should meet them.
그리고 먹었는데? 뭐지? 왜 먹어? 왜 먹어? 무서운 년이야. 저런 애인 줄 몰랐는데? 자, 어디쯤에 있어 볼까요? 아마 어느 쪽에서 올까? 어디쯤에 올까? 이쪽으로 오려나? 어디로 올려나? 여기로 올려나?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려나? 기다려봐. 3시 40분이죠? 현재 시간이. 좀 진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간다. 내가 간다. 갑니다. 과연 이 얀데레 짱은 저 보라보라 걸에게 과연 푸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과연 과연 과연? 저런.
예, 이렇게 신발 하나 남겨두고 마치 자살을 한 것처럼 위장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시체를 만질 경우에 굉장히 그거 하겠죠? 경찰에게 안 좋은 쪽으로 가도록 하겠죠? 흐흠. 자, 집 갑시다. 학교에서 자살 사건이 일어났지만 경찰은 자살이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5일 바로 학교로 가보도록 하죠. 여기서 뭔가 변화가 생길 거예요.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바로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 옥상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살 사건이 일어난 후에 울타리가 생겼죠? 울타리가 생겨서 절대 여기서 밀칠 수가 없게 돼요. 밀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학교 측에서 <laughs> 하루 만에 울타리를 만든다니 대단하다. 유서를 남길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죠.
You haven't been acting like your usual self lately.
요즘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무슨 일이라도 있어?
Is something bothering you? Oh, well, it's nothing.
어, 없어.
If you don't want to talk about it, that's fine.
말하고 싶지 않다면 말 안 해도 돼.
But remember, I'm your friend, and I'll never judge you for anything.
하지만 기억해줘. 난 네 친구야. 최대한 네 편이 되어줄게.
I guess there's one thing I want to talk about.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게 있긴 한데.
I'm listening.
계속 말해봐.
Ever since my mom died, my dad's been drinking a lot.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 아버지가 술을 마시기 시작하셨는데 취하셨을 때마다 내 방에 들어와서.
Sometimes, when he's drunk, he comes into my room and...
들어와서 들어와서
아, 됐어.
Forget I said anything. I really, really don't want to talk about it.
내가 한 말 그냥 잊어줘. 이제 말하기 싫어.
What?
뭐라고?
That sounds really serious.
정말 심각한 것처럼 들리는데?
What does your dad do?
아버지가 뭘 하시는데?
Look, I said I don't want to talk about it.
말하기 싫다고!
Just leave me alone, okay?
그냥 날 내버려둬!
You don't have anything to be ashamed of.
창피할 것 없어. 그냥 말해줘.
Tell me what's wrong. I'm not gonna say anything else.
이제 더 이상 말하기 싫어.
Please just drop it.
제발 그냥 잊어줘.
<sighs> If you say so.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But now I'm really worried.
하지만 정말 걱정돼서 이러는 거 알지?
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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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TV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